판매 현황에서 품목별로 검색했을 때 조회된 수량과 실제 전표에 입력된 수량이 다른 경우는 전표 번호는 기간 내 품목의 첫 번째만 표시하고 수량은 총 판매 수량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. 6월 한 달 동안 품목별로 총 판매 수량을 알고 싶어서 판매 현황에서 품목별로 체크하고 검색했습니다. 숯불구이 닭꼬치가 120개가 총 판매됐다고 나오는데 실제 전표일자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니 전표에서는 수량이 120이 아닌 100개만 표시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판매 현황에서 품목별로 조회했을 때 수량의 합과 전표를 클릭했을 때 보이는 수량이 다르게 보이는 이유는 기간 때문입니다. 6월 한 달 동안 조회했기 때문에 6월 한 달 동안의 총 판매 수량을 수량에 보여주는 거고, 여기서 나타나는 전표 일자는 해당 기간 동안 품목으로 판매된 첫 번째 판매 일자가 표시되는 거입니다. 하여 판매 현황에서 품목별로 조회할 때는 전표 일자보다는 판매 수량에 초점을 맞춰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.